Burn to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에 배웠던 dodge tool은 환한 부분을 좀 더 환하게 만들어주는 도구인 반면에 바로 burn tool은 그의 반대 개념이 돼요. 자, 어두운 영역을 좀 더 어둡게 만들어주는 도구가 바로 burn tool이다. 자, 원래 이미지가 이렇게 있었는데요. 자, 요 석양 이미지가 좀 밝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와 같이 좀 더 어둡게 처리하고 싶다 했을 때 burn tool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실제 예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죠. 자, bridge에서 burn tool 1 완성 2개를 불러올게요. 자, layer 역시 눈 가려보면은 자, 이렇게 있는데 너무 밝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어둡게 처리했죠. 조금 과하게 줬어요. 자, 닫으시고 layer 복제하죠. 자, 컨트롤 누르고 J자 눌러서 layer 복제했어요. 그리고 도구에서 dodge tool 잠시 누르고 있으면 burn tool이 있어요. 자, burn tool 눌러주시고 지금 넓은 영역을 칠할 거기 때문에 브러쉬가 좀 작네요. 자, 닫는 대가로 쿡쿡 눌러서 브러쉬 좀 크게 하죠. 그리고 한번 위에 부분 쓱 문질러 보세요. 밑에 부분도 한번 쓱 문질르고요. 가운데 부분도. 자, 조금씩 어두워지는 게 느껴지시죠? 자, 그래서 적당한 정도로 해서 이 정도까지 어둡게 하겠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이름과 도구의 용도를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자, burn tool 이미지를 어둡게 만들어주는 도구다. 자, 이렇게 해서 burn tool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